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익산시 성당면 대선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39평의 넓은 단독주택과 넓은 마당이 있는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적한 단독주택입니다. 경계를 따라서 펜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금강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계와 면적부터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로 655제곱미터 198.1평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도로와 딱 붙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동향주택입니다. 주택과 뒤쪽에 작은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한적한 위치에 있는 황토 벽돌로 된 단독주택입니다. 위치는 전북 익산시 성당면 대선리라는 곳에 있고요. 토지가 한 필지로 198.1평입니다. 건물은 주택이 39.5평이고요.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쓰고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벽돌조의 경량 철골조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주방 구조고요. 입주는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비어 있습니다. 최근까지 임차인이 거주를 하던 주택입니다. 그래서 그 내부 상태는 상대적으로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거주를 하던 곳이기 때문에 비어있던 곳이 아닙니다. 주차 대수는 한 대에서 두 대까지도 충분히 주차할 수 있고요. 한 대라고 적은 이유는 뒤쪽에 한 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하우스 뼈대를 형태로 하나가 있습니다. 이곳은 토지 등기 있고 건물도 등기가 있습니다. 2011년 8월 10일 날 사용 승인된 주택이고요. 주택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내부 모습입니다. 오늘 단독주택은 일반 주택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현관에서 오른쪽과 왼쪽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그 모습을 제가 직접 걸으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위치한 전북 익산시 성당면입니다. 이곳에서 버스 정류장 도보 4분 거리고요. 면사무소 소재지에 중학교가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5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익산시청 북부청사까지 차량 8분 거리고요. 익산 시내까지 차량 24분, 익산 IC까지 차량 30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에 무덤은 있고요. 철탑 없고 우사가 200m 거리에 있습니다. 우사가 조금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감안해서 생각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생활권은 좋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이는 이 주택과 이 토지가 오늘 매물입니다. 이제 내려가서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지 200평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요 주택 포함해서 매매가가 9,500만원입니다. 요 앞에 도로 상황 좋고요. 도로 옆쪽에 딱 붙어있는 토지입니다. 마당 내에 차량 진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처음에 소개하는 표에서 주차 대수를 한 대라고 적은 이유는 왼쪽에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한 대 있고요. 나머지 부분에는 토지가 198평이다 보니까 사실 주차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현재는 텃밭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텃밭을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 매수하신 다음에 그래도 토지 200평에 이 황토주택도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내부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걸 포함해서 매매가가 9,500만원이라는 정말 믿기 힘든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일부를 텃밭으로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은 동향을 바라보는 황토로 된 벽돌주택입니다. 바깥쪽에 외부 수도가가 설치되어 있고요. 대각선에서 본 오늘 주택 모습입니다. 최근까지 임차인이 거주를 하던 주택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하신다면 바로 들어가서 큰 수리 없이 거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근데 오늘 주택은 일반 주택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오른쪽과 왼쪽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신발장이 있고요. 요 오른쪽에 이제 주거 공간이 있고 왼쪽에도 주거 공간이 있습니다. 일단은 오른쪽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들어오면은 방 2개와 그리고 욕실, 주방이 있고요. 반대쪽으로 들어가면 주방만 없습니다. 방 하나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택 내부 공간은 39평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를 겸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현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 도배 정도는 새로 하시면 좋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아주 상태가 양호한 상태입니다. 이곳이 주방이고요. 주방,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도 깔끔합니다. 지금 이 보이는 주택은 토지가 198평이고요. 이 주택을 포함해서 매매가가 9,500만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 겸 욕실 부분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아까 뒷마당에 있던 그 증축된 창고 공간입니다. 요 오른쪽이 화목 보일러고요. 왼쪽이 기름 보일러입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는 창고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다시 현관 쪽으로 나가서 반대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기준으로 오른쪽에 거실과 그리고 방 2개, 주방, 욕실이 있고요. 현관 기준으로 왼쪽에 방 하나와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거실이 있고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독특한 구조인데요. 또 이런 구조를 찾는 분들이 있다면 또 괜찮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토지가 198평이고요. 집 상태가 좋습니다. 요즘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만 괜찮은 오래된 시골 농가주택도 땅 200평에 집 괜찮으면 7, 8천 이렇게 하는 게 요즘 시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주택은 조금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매물번호 우측 상단에 있는 1185번이고요. 넓은 토지를 가진 단독주택 매물, 주택도 최근까지 임차인이 거주하던 주택입니다. 매매가 9,500만원입니다. 저희 대성부동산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